안녕하십니까, 체리천사입니다. 오늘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경화를 막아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고 항암작용, 면역기능 강화에도 타고난 효능이 있으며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체지방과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새송이 버섯과 꽈리고추를 이용해서 매콤하면서 입에 착 붙는 꽈리고추 버섯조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먼저 깨끗이 씻어 준비한 새송이 버섯은 갓 부분을 자르고 반으로 잘라 먹기 편하게 한입 크기로 썰어 그릇에 담아주세요. 그 다음 홍고추 한 개를 반으로 잘라 으쓱으쓱 채 썰어 그릇에 담아주세요. 그 다음 깨끗이 씻어 다듬어 준비한 꽈리고추는 간이 잘 배도록 포크를 이용해서 구멍을 뽕뽕뽕 뚫어주세요. 요렇게 포크를 이용해서 간이 잘 배이게 구멍을 요렇게 뽕뽕뽕 뚫어주셔도 되고요. 어, 꽈리고추를 먹기 좋은 한입 크기로 잘라주셔도 됩니다. 요렇게 해서 그릇에 담아주세요.
네, 그 다음 다진 마늘 요렇게 요렇게 해서 야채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팬에다가 이제 새송이 버섯을 넣고 조림을 할 건데요. 먼저 후라이팬에 들기름 한 스푼 반이나 두 스푼을 넣고요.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 들기름에 다진 마늘을 볶아주세요. 마늘향이 올라오면은 여기다가 꽈리고추를 요렇게 넣고요. 불이 너무 세지 않게 중약불에서 볶아주세요. 그 다음 여기다가 양념을 할 건데요. 참치액 두 스푼, 진간장 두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고춧가루 두 스푼 이렇게 넣고요. 볶아주세요. 이렇게 볶다 보면은 국물이 없어서 탈 수도 있으니까 미리 이렇게 물을 좀 받아가지고 한두 스푼씩 이렇게 넣어가면서 고추가 살짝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그 다음에 고추가 이렇게 살짝 익었으면은 새송이 버섯을 이렇게 넣고 뒤적여 가면서 볶아주세요.
여기도 내나 탈 수 있으니까 물 아까 전에 받아놨던 거 한두 스푼씩 요렇게 넣어가면서 볶아주세요. 네, 아까 전에 썰어둔 홍고추도 요렇게 넣고요. 이렇게 준비한 물도 요렇게 좀 넣어가면서 이렇게 천천히 버섯이 익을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버섯이 다 익었으면은 마지막으로 통깨를 뿌려 한번 뒤적여 볶아주시면 매콤한 꽈리고추 버섯조림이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간단해 보이지만 영양면에서나 맛에서나 훌륭한 새송이 꽈리고추 조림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